놓치면 후회할 롭다 아이템, 인테리어와 기능성 모두 잡은 아이템. 이 롭다 테이프 디스펜서 세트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자주 테이프를 쓰는데 이게 깔끔하게 잘 잘린다는 소문이 떠돌아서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테이프 디스펜서 쓸 때마다 자꾸 밀리거나 안 잘려서 불편했잖아요. 이 제품은 진짜 대박인 게 단단한 무게감 덕분에 안정적으로 고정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색상인데요. Sage Green 컬러가 정말 고급스럽고 책상 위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날카로운 커터로 테이프가 깔끔하게 잘리는 걸 직접 확인해봤는데 이제 가위 필요 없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진짜 이 테이프 디스펜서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계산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숫자 계산할 일이 많은데 아니 이런 감성적인 디자인과 성능을 가진 계산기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기존 계산기들은 기능은 괜찮지만 디자인이 별로였잖아요. 그런데 이 롭다 계산기 M Sage Green은 대박인 게 일단 색감이 세련된 그린 계열이라 어디에 두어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버튼이 큼직해서 숫자를 누르기도 쉽고 건전지가 포함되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더라고요. 게다가 미끄럼 방지 고무 덕분에 사용 중 밀리지 않아서 편리하고 키감도 기분 좋은 타닥타닥 소리로 만족스러워요. 진짜 이 계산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롭다 멀티 펜홀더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책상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걸 좋아하는데 아니 하나로 펜, 클립, 포스트잇까지 다 수납할 수 있는 펜홀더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이 제품이 진짜 대박인 게 사 단 높낮이 설계로 각종 사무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게다가 샐비어 그린 이 색상도 은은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 덕분에 손에 닿아도 부드럽더라고요. 좁은 공간에서도 실용적이라 책상이 훨씬 넓어진 기분이에요. 진짜 이 롭다 멀티 펜홀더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